사실 리사수가 AMD에 합류할 당시 회사 사정은 좋지 않았습니다. CPU는 인텔에, GPU는 엔비디아에 밀리는 상황이었죠. 2006년에 ATI를 인수한 후 부채가 불어나면서 재무구조도 지속적으로 악화됐습니다. 항간에서는 사실상 파산 직전이라는 평가를 내리기도 했습니다. 리사수는 2014년 AMD CEO로 취임하면서 제품과 조직, 공정을 전면 재정비했습니다. 보급형 CPU 대신 성능 중심 제품으로 기술 방향성을 재정립했고 제조시설을 분리하면서 자산 부담을 축소시켰습니다. 자체 생산을 포기하고 TSMC 위탁 생산을 채택하면서 최신 공정 제품을 인텔보다 먼저 출시하게 됐고 이건 AMD 부활의 신호탄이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소비자용인 라이젠, 서버용인 EPYC 시리즈가 히트를 치게 됩니다. 2014년 취임 당시 매출액은 약 54억 달러에서 10년 만에 230억 달러로 4배 이상 불어났고요. 흑자 전환은 당연한 데다 주가와 시가총액은 약 75배와 100배 뛰었습니다. 내년 1월에는 CES 기조연설에서도 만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엔비디아의 독주를 막을 수 있을지를 중점에 두고 들어보는 것도 재밌겠죠?